안녕하세요. 비정상티비입니다. 어, 제가 작년부터 쭉 지켜보고 있던 한 종목 중장기로 추천드리려고 해요. 오랫동안 세력들이 매집해온 종목으로 어, 로봇 감속기 관련주고요. 요즘 로봇 관련주들이 한창 핫한데 어, 이 종목은 비교적 오른 게 없죠. 거의 안 올랐죠. 같은 테마주여도 이 세력들이 안 올리면 안 올라갑니다. 세력들이 매집을 끝내고 개미 물량을 다 받아내고 그리고 올라가요. 이 로봇 테마는 앞으로 계속 재료가 나올 거고 그 상승장 하락장을 반복할 거기 때문에 이 일회성 테마가 아니에요. 로봇 관련주들이 막 급등할 때 이 같이 날아가지 않더라도 이후에 세력들이 이 종목을 어떤 재료로 엮어서 올리면 주가는 언제든지 끌어올릴 수 있기 때문에 이 올리는 건 세력들 마음이기 때문에 로봇 테마 올라갈 때 안 올라갔다고 해서 전혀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때가 되면 갑니다. 차트 보면 세력들의 돈이 많이 들어와 있어요. 여기, 여기, 이 장대 양봉들 보이시죠? 이게 다 세력들의 매집봉이고 곧 돈이 이만큼 많이 들어와 있다는 증거고, 거래량은 절대로 속일 수 없어요. 절대로. 대량의 거래량은 세력들의 돈이다. 특히 시세가 한 번도 나지 않은 종목의 바닥 자리에서 거래량이 많이 터지면 세력들의 돈이 많이 유입되는 거고, 만약에 주가가 이만큼 올라서 이런 자리에서 거래량이 많이 터진다. 그러면 의미가 달라집니다. 아무튼 세력들이 이만큼 오래 매집을 했으면 주가를 띄워서 팔지, 수익 보고 팔지 손실 보고는 안 팔죠. 지금 요 박스보다 주가를 위로 띄워서 판단 말입니다. 그래야 이 세력들이, 여기서 들어왔던 세력들이 수익으로 나갈 수 있죠. 이렇게 오랜 시간 매집을 했는데 여기서 팔고 뭐 주가를 빼가지고 팔고 이러면 얘네들이 손실이잖아요. 얼마나 오랫동안 매집을 했겠습니까? 맞잖아요.
세력들의 평단가는 칠천이백 원? 한 칠천이백 원 정도 이 부근으로 보이고요. 이런 대량의 거래량을 동반한 이런 장대 양봉, 이런 장대 양봉들이 칠천이백 원 이 위에서 자주 출현을 했고요. 이 다 부근에 있죠. 칠천이백 원. 물론 주가를 이렇게 빼는 과정에서도 세력들이 매집을 했겠지만 이 칠천이백 원 위에서 돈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칠천이백 원 부근에서 살살 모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주가가 이렇게 내려서 칠천이백 원 밑에서, 밑에서 모아가시면 더 좋고요. 이 종목은, 어, 현재 이렇게 하락 추세에 있다가 이 횡보 박스를 만들고 횡보를 하다가 그리고 큰 삼각수렴, 이 다 삼각수렴입니다. 이렇게 이 추세의 끝에 주가가 위치해 있고 이 상단선 위로 살짝 주가 올라왔어요. 이 자리를 기준으로 이 상승 추세로 바뀔 수 있는 중요한 위치에 있다, 이렇게 봐집니다. 이 삼각 추세에서 이 하단 라인을 여기서 한번 깼었어요. 한번 깨고 하단 라인 맞고 떨어졌다가 쌍바닥을 만들었습니다. 이 쌍바닥 보이세요? 이 두 바닥 쌍바닥 만들고 상단선을 다시 뚫었죠. 그리고 구월 일일, 구월 일일 분봉 캔들 보면 뭐 두세 차례 크게 흔든 흔적이 있고요. 거래량이 이렇게 터졌죠. 주가를 이렇게 띄었다가 거래량이 들어왔는데 급락했죠. 그리고 또 한번 띄었다가 급락. 거의 뭐 십삼 퍼센트 정도 등락폭이 있었죠. 요것도 거의 뭐 육 퍼센트 정도, 여긴 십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급등했다가 급락시키고, 여기서 급락해가지고 여기 물려있는 개미들 여기서 받고 물량 받은 거죠. 매집봉이다, 매집봉. 세력들은 이런 식으로 파동을 크게 주면서 개인들의 물량을 뺏어와요. 그러니까 뭐 원래 있던 주가 위치에서 주가에 이렇게 만약에 횡보를 했다. 횡보를 하다가 이런 지지라인, 이런 지지라인을 깨트리고 급락을 했다가 여기서 물량을 받아먹고 손절하는 개미들 있겠죠? 물량을 받아먹고 다시 제자리로 올려요. 제자리로 올리다가 여기서 또 흔들고 이렇게 올라가죠, 보통. 그러니까 크게 급등락을 줘서 파동을 주면 개인들은 털려요. 그렇게 개인들의 물량을 뺏는 겁니다, 세력들은. 이 해성 티피씨, 이 일봉 흐름 봐도 이 상장하고 이렇게 쭉 급락해가지고 여기서 한번 들어 올렸죠. 그리고 급락. 근데 여기서 여기 물린 개미들한테 본전가를 주죠. 그리고 또 빠지고 여기서 본전 주고 급락했다가 매집봉, 쭉 급락했다가 매집봉. 여기 딱 주가 위치 보면은 여기 딱 고점, 딱 고점까지 시세가 딱 나죠. 지금 여기 있는 개미들에게 빨리 물량 넘기라고 매집봉 띄운 겁니다. 이것도 매집 봐요. 여기 고점, 여기 고점, 물량 한번 뺏었죠. 그리고 또 급락, 그리고 매집봉, 또 여기도 매집봉. 여기 고점 라인 봐요. 고점 라인보다 높은 곳까지 어, 주가가 돌파해서 물량을 뺏었겠죠. 그리고 또 급락, 올렸다가 급락, 그리고 여기 또 매집봉 띄우고 급락시키고 매집봉 띄우고, 보이시죠? 이렇게 차례대로 개인들의 물량을 뺏어가는 겁니다. 이런 흐름은 개미가 절대 못 만들어요. 백 퍼센트 세력들이 만드는 겁니다. 어, 제 생각엔 어, 세력 매집이 곧 끝나가는 구간 같고요. 어, 이 칠천이백 원을 기준으로 모아가시면서, 그 부근에서 모아가시면서 시간 투자해볼 만한 종목이라 생각합니다. 뭐 바로 이렇게 올라가면 좋겠지만 이 앞에 매물 소화하면서 N자형 파동, N자형 파동으로 올리다가 어, 이런 전고점, 중요한 전고점 뚫으면 날아가겠죠. 만약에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다고 생각하시면 이런 앞에 매물대 소화하는 흐름 나오면 주가가 탁 튀었다가 이런 매물대, 이런 매물대를 소화하는 흐름이 나오고 나서 이렇게 밑으로 빼서 조정을 줄 때, 조정을 줄 때 진입하시는 것도 좋아요. 해성 티피씨 바닥자리에서 모아가면서 시간 투자해 볼 만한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이 종목은 뭐 추후에 흐름 바뀔 때마다 영상 다시 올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